여러분 안녕하세요. 간보는 의사언니입니다. 오늘은 좀 특별한 논문을 발견을 해가지고 아니 도대체 얼마나 더 먹으면 지방간이 생기는 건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Clinical Gastroenterology and Hepatology라고 되게 좋은 소화기 내과 저널이 있는데요. 여기 이천이십삼 년에 실렸던 메타 분석 논문입니다. 이제 요 메타 분석에서는 실제 지방간 환자들이랑 이제 대조군 환자들이 하루에 얼마나 먹나, 몇 칼로리를 먹는지를 연구별로 이렇게 총 통합을 해서 지방간 환자가 어, 대조군에 비해서 얼마나 먹는지를 이제 메타 분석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되게 많은 연구를 분석을 했어요. 그래서 한 육십 개 연구를 분석을 했고 그 육십 개 연구의 환자들을 총 합했더니 한 십만 명 정도. 물론 이 십만 명은 이제 전 세계에서 다 포함된 거니까 뭐 우리나라 데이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백인 데이터, 뭐 여러 나라 데이터들이 섞여 있겠죠. 그래서 첫 번째, 그럼 지방간 환자는 대조군에 비해서 얼마나 많이 먹는가에 대한 서른네 개의 연구가 있어서 그거를 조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다음이 우리가 forest plot, 우리가 숲 그림이라고 하는 이제 그 메타 분석의 이 도표 결과입니다. 메타 분석 결과를 보실 때는요, 일단은 요 오른쪽에 그 그래프 있잖아요. 이게 찍찍찍. 근데 맨 마지막에 다이아몬드로 된 이 까만 표가 왼쪽으로 있는지 오른쪽으로 있는지 이 중앙에 걸쳐져 있는지를 보면 됩니다. 지금 보시면 요 표에서 다이아몬드는 약간 오른쪽으로 가 있죠. 그러니까 지방간 환자들이 확실히 대조군에 비해서 칼로리를 많이 먹는다가 이 연구의 핵심인 거고요. 만약에 이 직선에 다이아몬드가 조금 이제 겹쳐져 있으면은 임상적으로 유의하지는 않다. 그러니까 조금 많이 먹는 경향은 있는데 뭐 통계적으로 유의한 정도로 확 많이 먹는 건 아니단데 여긴 지금 겹쳐 있지 않잖아요. 직선 아예 오른쪽으로 가 있기 때문에 지방간 환자들이 확실히 칼로리를 많이 먹는다. 그러면 mean difference 얼마나 더 많이 먹는가를 보면 제가 여기 빨간 줄 표시를 해놨어요. 의외로 대략 칠십팔 킬로칼로리를 하루에 더 먹으면 지방간이 생긴다고 합니다. 여러분 이거 그러니까 대략 한 팔십 킬로칼로리 정도라고 생각할게요. 팔십 킬로칼로리? 이거밖에 안 돼? 생각하시죠? 이 팔십 킬로칼로리가 얼마냐면 화이트 와인으로 치면 한 잔, 콜라로 치면은 한 사분의 삼 캔, 그리고 딸기로 치면은 한 접시예요. 그러니까 하루에 이렇게 백 킬로칼로리 조금, 어, 인심 써서 백 킬로칼로리라고 하면은 이만큼 더 먹으면 지방간이 생긴다는 뜻입니다. 바꿔서 얘기하면은 하루에 와인 한 잔 덜 먹고 콜라 사분의 삼 캔 덜 먹고 딸기 한 접시, 과일 이런 거 조금 줄이면은 그만큼 지방간을, 어, 예방할 수 있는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보통 이제 지방, 단순 지방간이 있고 염증이 심한 지방간염이 있는데, 그럼 지방간염 환자는 단순 지방간이랑 비교해서 얼마나 더 많이 먹는가도 이 연구가 분석을 했어요. 그런데 안타깝게 여기에서는 해당하는 연구가 이제 다섯 개밖에 없긴 했습니다.
그래서 다음 이제 forest plot 요거를 보면 여기는 어떻게 돼 있죠? 이 다이아몬드가 왼쪽으로 가 있죠. 그러니까 원래는 이 지방간 염 쪽이 오른쪽이고요. 단순 지방간 쪽이 왼쪽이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연구 결과는 오히려 단순 지방간에서가 더 많이 먹는다라고 결론이 났고, 근데 잘 보시면 이 다이아몬드의 끄트머리가 요 선에 닿아 있어요. 그러니까 임상적으로 유의하지는 않다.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연구가 다섯 개밖에 안 되거든요. 앞서처럼 이제 뭐 굉장히 많은 수의 연구를 분석을 하면 좀 통계적 파워가 있겠지만, 이게 다섯 개 연구 가지고 뭐 지방간염 환자가 단순 지방간보다 더 많이 먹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결론을 내리기에는 약간 조금 근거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. 이 연구에서 또 특이했던 게, 그럼 이제 전체 칼로리 말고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야 될지 뭐 지방을 뭐 어떻게 많이 먹어야 될지 그런 식품 영양소의 구성이 있잖아요. 구성이 어 지방간 환자랑 그다음에 대조군이랑 얼마나 다른가를 봤는데, 결론적으로는 이 하나하나의 구성은 지방간 환자나 아니면 대조군이나 크게 다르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칼로리다. 어쨌든 칼로리를 줄여야 된다는 게 지방간 환자 식사의 핵심이라는 거고요. 또 다른 연구 <clears throat> 하나만 제가 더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아니 그러면 칼로리 말고는 뭐 그럼 햄버거도 먹어도 되고 다 괜찮은 건가? 햄버거 조금 먹으면 되는 건가? 이제 이런 게 있는데요. 요 메타 분석 연구에서는 이제 양식을 먹는 게 좋을지 아니면 소위 얘기하는 뭐 그 지중해식 식사 이런 게 먹는 게 좋은지를 분석을 했어요. 그래서 Journal of Gastroenterology and Hepatology라는 저널에 실렸고, 이 연구는 지금 몇 개죠? 열여덟 개의 연구를 대상으로 이 식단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봤습니다. 자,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웨스턴 다이어트, 그 뭐 햄버거라든지 아니면 고기, 치즈 이런 거 막 먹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서양식 다이어트를 할 경우에는 지방간이 생길 확률이 odds ratio가 일 점 오육칠, 오십육 퍼센트 증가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요새 prudent 다이어트라 그래가지고 이거 뭐 한글로 옮기면 신중한 식습관이래요. 그래서 풍성한 과일, 채소, 생선, 육류, 곡식 이런 거를 이제 prudent 다이어트라고 얘기를 하는데, 이제 그렇게 먹을 경우에는 지방간이 생길 확률이 영 점 칠팔 배, 그러니까 이십이 퍼센트 감소한다. 즉 지방간의 예방 효과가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기존에 우리가 제일 잘 알려진 거는 사실 지중해식 식사예요. 그래서 막 생선이랑 막 올리브 오일이랑 이렇게 많이 먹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지중해식 식사도 역시 보면 odds ratio가 영 점 칠칠이, 즉 이십삼 퍼센트 지방간이 생길 확률을 낮춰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오늘 연구를 종합을 해보면요. 첫 번째 메타 분석에서 시사를 했던 거는 우리가 하루에 백 킬로칼로리 정도는 조금 덜 먹는 게 좋겠다. 두 번째는 가급적이면 서양식이보다는 저런 조금 이제 신중한 식이, prudent 다이어트나 아니면 지중해 식이를 먹는 게 좋겠다고 생각하고요. 저의 개인적 의견은 한식도 사실 서양식에 비해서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연구가 많이 없어요. 이게 식단 연구가 되게 연구하기가 좀 어려워서 데이터가 좀 부족한데 앞으로 저희가 좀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저기 후식에 나오는 과일 하나 조금 참으시고 앞으로 지방간 없이 건강한 삶 되시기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